할렐루야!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 식구들과 함께 모이셔서 예배드리시는 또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사랑하는 가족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다 함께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목소리를 높여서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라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온 가족 식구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온 가족 식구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또 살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의 삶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추석 명절 감사가 넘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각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함께하여 주시고 또 에벤에셀하여 주셔서 장래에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축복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가족 구성원들이 오랜만에 모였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그간 닫혀져 있던 마음의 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용서와 사랑, 사랑과 용서, 평안함이 넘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기뻐하게 하시고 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번성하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듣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또 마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며 보는 눈이 떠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하늘가족 식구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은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성도님들 모두 은혜 받을 준비 되셨죠? 온 가족 식구들과 함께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곡백과가 열리는 가을입니다. 얼마나 풍요롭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어요. 뷰티풀. 올해도 민족의 명절 추석을 맞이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가족들과 함께 인사 한번 하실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여 땀 흘린 열매를 바라보며 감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감사하기가 여간 쉽지가 않으셨을 겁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재앙이 당혹스러움을 넘어 이제는 마치 익숙하게만 느껴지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경제, 아유, 말해 뭐합니까? 일상이 모두 무너진 현실 앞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추석 인사는 그저 머나먼 이야기로 들리기만 합니다. 모두가 힘든 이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함께 따라해 보시죠. 성령 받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것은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악의 영들과 싸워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한 예로 보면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도 광야에 성령에 이끌리셔서 누구를 만나죠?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탄을 만났습니다. 그 사탄의 시험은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만만치가 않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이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기기 위해, 또한 무너진 우리의 마음을 일으키기 위해 성령의 능력, 성령의 힘을 덧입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기도하셨죠. 우리 육신이 성령 받기 위해서는 바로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또 500여 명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간곡하게 부탁하시며 말씀하셨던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120명만 남아서 그 예루살렘에 약속한 것을 기다리며 무려 10일 동안 오순절이 다다를 동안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던 것, 아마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빠서 기도 못하고, 어려워서 기도 못하고, 힘들어서 기도 못하고, 슬퍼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기도하지 못했던 오늘 우리의 마음과 삶을 정돈하고 다시 한번 기도하셔야 될 때다 이 말입니다. 기도할 때 은혜가 임하고요. 기도할 때 믿음이 생기고요. 기도할 때 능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누군가 대신 기도해줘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내가 기도하고 내가 원하고 내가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서 성령의 능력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시죠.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프뉴마 하기오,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3절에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했습니다. 유대의 율법 교사였던 니고데모, 다들 아시지요? 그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시는 그 사역이 의문점이 참 많았습니다. 어쩌면 의문점이라기보다는 그 행하시는 것들이 인간의 힘, 인간의 상식적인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위대한 일이셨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니고데모는 그 알고자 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이런 능력을 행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라고 하는 말씀을 거듭 강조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임재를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수많은 제자들과 그 사역 여정 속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잊지 말아야 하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것, 바로 한 가지는 오늘 우리 안에 성령을 모셔야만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고 또 우리의 도움과 우리의 삶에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도 참 은혜롭지만요, 그 다음 절이 참 저에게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는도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셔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성령을, 아니 지금 이 순간에 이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삶에 성령을 모셔야만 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성령을 모십시다. 아멘. 성령이 나를 통하여 온전히 역사할 수 있도록, 언제 어느 때나 마음껏 움직이실 수 있도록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 드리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성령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시죠. 성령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의 또한 울리는 꽹과리 같은 또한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하지 말라고. 야고보 4장에 보면 야고보 기자는 오늘 우리가 육신으로 구한 것들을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고 말씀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기도, 또한 방향을 잃어버린 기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좀 더 명확하고 선명해지기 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하여 성령으로 기도해야만 합니다. 성령을 받은 우리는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검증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하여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는지 확인하고 분별해야만 하고, 또한 우리의 방향을 되짚어 보아야만 합니다. 바울처럼 날마다 자기 몸을 성령께 내어드리며 성령이 완전히 주도해 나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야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은 성전이고 성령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죄로 인해 더럽히지 않고 주의 성령을 거두어 가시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으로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2대 왕이었던 다윗, 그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습니다.
요한일서 2장 20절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을 안다고 하셨습니다. 그 다윗이 위대해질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성령의 인도함으로 전쟁에 나가기도 했고 나라를 다스리기도 했고 정치, 문화, 경제, 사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안정의 구도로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또한 넘어짐에 그리고 죄를 범함에 그 시작점은 언제였습니까? 다윗의 직위로 보면 가장 최고의 정점을 또한 최고의 승승장구를 달리고 있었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나의 의가 높아지면, 나의 생각이 높아지면, 나의 뜻이 높아지면 하나님의 뜻은 저버리게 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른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착각합니다. 마치 내가 잘해서 나 때문에 이 모든 나라가 평안한 줄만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다윗 안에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해야 할 기도를 누락했었고 다윗은 믿음의 고백을 누락했었으며 그저 수많은 사람들의 부귀 영화를 바라보고 시선이 빼앗기는 그 지경에 이르렀을 그때 다윗의 인생의 문제는 찾아왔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였고 우리아의 장수를 살인교사까지 하며 십계명 중에 간음에 또한 살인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계명을 어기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갖추고 모든 것을 얻었던 다윗이 잃어버리는 가장 결정적 요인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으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51편에 다윗이 회개하며 돌이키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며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도 로마서 8장 26절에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식구들 중에 혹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함께는 예배는 드리지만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 성령으로 기도하여 성령의 감동이 오늘 믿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의 식구들까지 흘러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이 또한 여러분들의 가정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셔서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성령이 오늘 우리 안에 또한 우리 가족의 식구들 안에 임하시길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 가족들 따뜻한 손을 잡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오늘 우리 가족의 식구들에게 통하기 위하여 잠깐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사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가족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함께 손을 잡고 머리를 맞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민족의 대명절을 맞이하여 오랜만에 만난 우리의 식구들이 이렇게 만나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요 복인지 모릅니다. 바라옵기는 모든 걸 갖춰도 살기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성령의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성령님 오늘 이곳에 임하여 주셔서 사람으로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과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평안함이 그 가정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날마다 승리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성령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좌우 옆에 분과 축복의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하세요. 우리 다 함께 찬송가 620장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자녀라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또 우리 가족들 축복해 주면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한량없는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이하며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하늘가족 모든 식구들 위해, 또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기로 결단하고 또 그렇게 맡겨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가정과 자녀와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터전 위에, 그리고 불가피하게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 우리 모든 가족들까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